구독, 좋아요. 안녕하세요. 저희 이번 시간에는 정말 정말 간단하게 우리 고관절 스트레칭 할 수 있는 운동법 준비했습니다. 자, 저와 함께 오늘도 오운완 외치러 출발하시죠. 자, 저희 첫 번째 동작은 이렇게 앉아주실 거예요. 앉아있을 때도 귀엽게 가깝지 않게 멀어지게 가슴 활짝 열어주실 거고요. 다리를 M자 형태로 오픈을 시켜주실 거예요. M자 형태로 오픈을 시켜주신 다음에 그냥 그대로 왼쪽으로 넘어갈게요. 넘어가서 잠깐 허리가 이때 허리 꼿꼿하게 세워질 수 있도록 여기를 좀 눌러주셔야 돼요. 엉덩이가 요렇게 뜨거든요. 엉덩이 뜨는 거를 살짝 눌러서 최대한 엉덩이가 바닥에 닿을 수 있도록 눌러주실게요. 이대로 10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또 반대쪽, 그대로 반대쪽 가시면 돼요. 그대로 반대쪽 해서 최대한 여기 엉덩이가 이렇게 뜨지 않도록, 바닥에서 뜨지 않도록 꾹 눌러내주시면 여기 요쪽 사타구니 우리 고관절이 뻐근한 느낌 오거든요. 처음부터 이게 안 닿는 분들, 바닥에 엉덩이가 안 닿아요 하시는 분들은 내가 노력할 수 있을 만큼만, 내가 할 수 있을 만큼만 해서 꾹 눌러주셔도 충분히 고관절에 자극 오거든요. 이 상태로 또 10초 갈게요. 하나, 둘, 시선은 정면 바라봐요. 넷, 다섯, 허리 세우시고 턱끝 살짝 잡아당겨 주실게요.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한 번 더 반대쪽 갈게요. 한 번 더 반대쪽 그대로 엉덩이 꾹 눌러내기. 엉덩이를 최대한 바닥으로 눌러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다시 반대쪽. 정말 쉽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대로 이제 돌아오셔서 바닥에 누울 거예요. 바닥에 이렇게 누워주실게요. 누워서 그냥 편안하게 누우시면 돼요. 누워서 이렇게 핸드폰으로 하셔도 되고, 누워진 상태에서 발을 딱 붙일 거예요. 발을 딱 붙여서 무릎 딱 붙인 상태, 이 상태에서 허리가 이렇게 공간이 생기지 않도록 꾹 배꼽 힘줘서 눌러내주신 상태에서 오픈했다가 발바닥끼리 마주쳤다가 돌아오고, 발바닥 서로 바라봤다가 무릎 멀어지고 턱끝은 살짝 잡아당길게요. 발바닥끼리 붙이고 돌아오고, 이걸 반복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때도 고관절에 그냥 힘쓰지 마세요. 그냥 축 늘어뜨린다. 고관절에 힘 쭉 뺀다 생각으로 그냥 그대로 왔다 갔다 할 거예요. 왔다 갔다 발바닥끼리 마주 봤다가 돌아왔다가 발바닥 마주보고 축 무릎을 늘어뜨려 주세요. 축. 고관절에 힘으로 막 이렇게 잡고 있는 거 아니고 고관절 힘 다 빼고, 오늘은 고관절 스트레칭이기 때문에 그냥 편안하게 허리 공간만 생기지 않으면 돼요. 이것도 내가 가능한 만큼만. 저는 유연해서 무릎이 바닥까지 닿아요. 괜찮은 건가요? 괜찮아요. 저처럼 닿지 않아도 괜찮고요. 바닥에 닿으셔도 괜찮고요. 아무 문제 없습니다. 축 늘어뜨리면서 흔들흔들 조금씩 한번 무릎을 흔들흔들, 고관절에는 힘을 쭉 빼줄 거예요. 다시 돌아왔다가 쭉 돌아왔다가 무릎 툭, 무릎을 바닥에다 툭 떨군다 생각하시고 고관절에 힘 하나도 들어가지 않도록 노력해 주세요. 허리 바닥에서 뜨면 안 돼요. 허리가 바닥에서 뜨면 이게 복부 운동, 복부 우리 코어 잡는 것도 좋지 않고, 가장 중요한 건 우리 골반이 뉴트럴 상태, 그러니까 중립 상태를 유지할 수가 없어요.
그렇게 되면 이제 우리가 고관절에 자연스럽게 힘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는 거죠. 이 동작들을 많이 해주시면은 가장 좋은 건 허리 디스크, 측만이라든지 협착 이런 거를, 허리 통증 이런 거를 다 예방할 수 있거든요. 자, 그대로 돌아올게요. 돌아와서 이번에는 다리를 조금 더 오픈시켜 주실 거예요. 다리를 조금 더 오픈시키신 상태에서 그대로 무릎만 바닥으로 왔다가 엉덩이 최대한 뜨지 않는 만큼만 왔다가 풀어주고 왔다가 풀어주고 왔다 갔다. 엉덩이는 바닥에 계속 붙어 있어요. 턱끝 살짝 잡아당겨서 천장 바라볼 거예요. 엉덩이 최대한 뜨지 않게 엉덩이 눌러내주세요. 골반이 정면을 바라보고 있게, 천장을 바라보고 있게, 요렇게 엉덩이 뜨지 않게, 이렇게 엉덩이 뜨지 않게 해주세요. 이거는 저는 이렇게까지 해도 엉덩이가 뜨지 않아요. 좋아요. 그것도 좋고 저처럼 그냥 엉덩이가 뜨지 않는 만큼만 하셔도 좋습니다. 이거를 매일매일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 조금 더 유연해지고 조금 더 시원한 아침을 맞이할 수도 있고요. 다리 부종 이런 거, 또 다리에 피로감을 느끼시는 분들 좀 편안한 다리, 피로감을 좀 덜 느낄 수 있어요. 자, 마지막으로 두 발 가지고 와서 최대한 발을 내 엉덩이 쪽으로 가지고 올 거예요. 최대한 내가 할 수 있을 만큼 엉덩이 쪽으로 가지고 와서 그대로 무릎 오픈. 그냥 이대로 10초 있을게요. 이때 고관절 우리 사타구니에 힘 다 빼고 무릎 그냥 늘어뜨려 놓아주세요. 다리는 내가 가지고 올 수 있을 만큼만 가지고 오시면 돼요. 너무 무리하게 가지고 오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항상 운동은 내가 가능한 만큼만, 가능한 만큼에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허리 바닥 꾹 눌러주시고 처음에는 사타구니에 통증을 많이 느끼실 거예요. 통증이 많이 느껴지는데 이게 하다 보면은 굉장히 시원해집니다. 저는 그래서 자기 전에 이 자세는 꼭 한 번씩 하고 자요. 그래야 다음날 다리의 피로감이라든지, 저도 다리가 굉장히 많이 붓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다리 붓기도 잘 빠지고 정말 좋은 것 같더라고요. 자, 그대로 발 천천히 밑으로 내려서 고관절의 피로감 느끼실 거예요. 쭉 그냥 뻗어주세요. 쭉 뻗어서 톨톨톨톨 다리 톨톨톨톨 한 번씩 털어주시고 다리 흔들흔들 흔들흔들 해주실게요. 자, 이대로 잠에 드셔도 되고요. 이대로 쉬셔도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떻게 우리 고관절의 시원함 느끼셨나요? 정말 간단하고 쉬운 동작들이지만 굉장히 많은 효과를 얻어갈 수 있는 동작들이거든요. 우리 다리 부종이 좀 심하신 분들이라든지 다리에 피로감을 많이 느끼시는 분들, 아니면 허리 디스크 때문에 조금 힘드신 분들, 허리 디스크 예방도 가능하고요. 우리 허리 통증 완화도 가능한 동작들이니까 여러분들이 꼭 주무시기 전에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눈으로 보지만 말고 그냥 핸드폰으로 보시면서 영상 보면서 그냥 한 번씩 따라해 보시고 정말 습관처럼 만들어 주시면 우리 붓기 완화도 되고 다리 통증 완화도 되고 또 우리 허리 디스크 예방도 가능하고 허리 통증 완화도 가능하니까요. 여러분들이 정말 정말 꼭, 꼭, 꼭 해보시기를 정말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정말 쉽잖아요, 동작. 그러니까 꼭, 꼭, 꼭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우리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